네, 안녕하세요. 레슨 1 문장의 형태 들어갑니다. 이번 과에서는 문장의 형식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데요. 총 8개의 포인트가 되는 문장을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주어와 동사가 먼저 나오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연결하는 형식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문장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네, 포인트 1번 14쪽 들어갑니다. Spring came. 자, 봄이 왔습니다. 그럼 주어와 동사가 나왔죠. 그러면 일형식이 되는 거예요. 다시 주어와 동사가 나오면 몇 형식? 일형식입니다. And it became warm. 자, became은 동사입니다. 동사 다음에 warm이라는 형용사가 나와서 주어를 설명해주고 있죠. 계절이 굉장히 따뜻하다. 그렇기 때문에 주어 동사 다음에 주어를 설명해주는 말이 나왔습니다. 이러한 것을 주격보어라고 합니다. 주격보어. 이런 형식을 이형식이라고 합니다. 교재 밑줄을 한번 그으면서 같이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형식 문장은 주어 동사 밑줄 그시고요. 로 이루어지며 주로 장소, 방법, 시간 등을 나타내는 부사구와 함께 쓰인다. 부사구는 부가적인 수식 어구로서 많이 사용이 되는데요. 자, 여기에서 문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ll people die. 모든 사람은 죽는다. Someday, 언젠가. 그럼 someday란 말은 문장의 형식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로 구성된 일형식 문장이고요. 자, 이형식 문장 볼게요. 밑줄 그으세요. 주어 동사 주격 보어에 밑줄 긋고요. 주격 보어. 자, 주격 보어는 주어의 속성을 보충 설명, 주어의 성격을 보충 설명에 밑줄 그시고요. 그 다음 명사, 대명사, 형용사 등이 쓰인다. 주격 보어로 쓰인다. 밑줄 그으세요. 명사, 대명사, 형용사가 주격 보어로 사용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문을 보시겠습니다. Her face turned pale. Turn, 돌다라는 뜻인데 여기에서는 변하다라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그녀의 얼굴이 변했다. Pale 적어놓으세요. 창백한 이라는 뜻입니다. 창백한, P-A-L-E, 창백한. 자, 스텝 1 같이 보시면요. My eyesight is poor. 내 시력이 나쁘다 라는 뜻으로 사용이 됐죠. is라는 비동사 다음에 poor, 주격 보어가 나왔습니다. 이 형식이고요. 2번 We all prayed heartily. 우리가 기도했다. Heartily, 진심으로. 자, 주어 다음에 동사 we prayed 다음에 주격 보어에 해당되는 건 없습니다. Heartily는 전심으로 기도했다라는 것을 꾸며주기 때문에 주격 보어가 아니라 부사입니다. 부사. 그래서 일형식입니다. 3번 It grew very dark. 어두워졌습니다. 자, grew라는 동사, grow의 과거형이죠. Grow, grew, grow, grew. 꼭 기억하시고요.
원래는 자라다, 기르다 라는 뜻인데 grow 플러스 형용사가 나와서 어떻게 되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동사가 되죠. Grew, grow의 과거형 grew가 동사고요. 그리고 나서 dark하다. 그렇죠? 이제 나를 보니까 굉장히 dark, 어둡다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죠. 그래서 이 부분 이 형식, 동사 다음에 주격 보어가 나온 이 형식입니다. 4번 We always get bored. Get가 동사고요. bored라는 형용사 역할하는 분사, 과거 분사가 사용됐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지루하다. In history class, 역사 수업에. 그러면 여기에서 get bored에서 get은 동사고요. bored는 지루하다라고 하는 우리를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입니다. 이 형식이고요. 5번 They arrived. 그들은 도착했다. At the station. 정류장 또는 역에. At midnight. 12시 자정에 도착했다. 주어 동사만 나왔죠? 1형식입니다. 스텝 2 볼게요. 보기 1번의 단어 같이 설명할 테니까 꼭 모르는 단어들은 적어놓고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Rise는 오르다라는 뜻인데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것이 태양이 떠오르다 라고 할 때입니다. Rises. Became은 become의 과거형입니다. Become, became. 되었다 라는 뜻이죠. 되었다. Became. 뭐뭐가 되었다. 뭐 의사가 되었다. 또는 파란색이 되었다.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Cried는 울다, 울었다. Cried, 울다의 과거형. Stayed, 머물다, stay의 과거형이고요. Awake all night인데 awake는 깨어있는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awake all night, 밤새도록 깨어있는. Great artist, 위대한 예술가, 미술가. All day long, 하루 종일. All day long, in the east, 동쪽. 그래서 1번. 그는 위대한 예술가가 되었다. 그러면 주어 다음에 뭐가 나올까요? 동사가 나오겠죠. 동사가 앞에 다 나오고 그 다음에 부가적 수식어구들이 적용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보기에서 함께 설명해 준 단어를 통해서 이 1번, 2번, 3번, 4번 문제는 여러분들이 쉽게 풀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고요. 3번으로 넘어갑니다. 다음 중 문장의 형식이 나머지 넷과 다른 것은, 자, 1번은 kept silent인데요. Kept의 원래 형태는 keep이죠. Keep. Keep은 지키다 또는 어떤 것을 보존하다, 유지하다 라는 뜻인데요. Keep의 과거형. 그런데 silent하게 유지해요. 침묵을 지키는 겁니다. 그래서 keep 플러스 형용사가 나옵니다. Keep 플러스 형용사가 나와요. 그래서 뭐뭐하게 유지하다. 그래서 침묵을 지켰다. 그러면 kept가 동사고 silent는 주격 보어가 됩니다. 이 형식이 되겠습니다.
자, 2번 This milk went bad. Went bad는 상하다. 음식이 상할 때 쓸 수 있는 말입니다. Go bad. Went가 동사고 bad가 주어를 설명해주는 주격보어 이 형식이고요. 3번 She slept. 그녀는 잤다. Very soundly. Soundly 깊이 잤다고 할 때 깊이를 말하는 것이 soundly예요. 여기서는 그녀가 잤다는 것 외에는 형식이 영향을 미칠 것이 하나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어 동사만 나오는 일형식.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고요. 4번 His dream came true. 실현되다라는 뜻입니다. Come true는 당연히 실현되다라는 동사인데요. 실제 동사는 come이고 true는 형용사로 뒤에 따라 나오는 것입니다. 그의 꿈이 되었다. 어떻게? True, 사실. 그래서 현실이 되었다. 현실, 실현이 되었다. 5번 The baby finally fell asleep. 자, fell asleep 할 때 fell은 fall의 과거형이죠. fall. 아기가 잠이 들었는데요. 잠이 들었는데 the baby finally 마침내 잠이 들었습니다. Finally 마침내 잠이 들었다. 근데 fall asleep의 과거형이 fell asleep 된 거죠. Fell, fall, fell, fallen의 형태로 변화형이 만들어집니다. Fall 잠이 들었다. 근데 떨어졌다. 어디에? 잠자는데. 그래서 동사가 fell이고요. Asleep가 주어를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로서 이 형식 문장입니다. 네, 1형식 문장, 2형식 문장을 구별하는 것이 때로는 굉장히 힘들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문장의 형식을 공부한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굉장히 훌륭하지만 그 이상으로 문장 형식을 넘어서 자연스럽게 내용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구나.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더 깊이 있는 문장들을 심도 있게 다루고 이해할 수 있구나 라는 그런 마음 자세로 자연스럽게 공부하시다 보면 어느새 자기도 모르게 엄청난 성장을 보고 있는 것, 성장을 하고 있는 것을 알게 되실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